연애를 하게 된다면 첫 얼마나 오래 할지
음, 음, 그래요.
랑
음,
아 반복되는 문제 저도
어, 어, 좋은 질문이었어.
네 반복되는 문제 또 뭐가 있을까?
음, 또
추천 좀
뭐 있지?
뭐가 있을까?
반복되는 문제야.
음, 아, 네.
이십육 년 연애운을 보아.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봐. 그래야 뭐 연애를 얼마나 오래 할지 반복되는 문제를 알지.
그죠, 그죠, 그죠.
그래요?
그죠, 그죠.
음. 자, 여섯 장 뽑아 주, 아니야. 두 종류 뽑아주세요.
음, 저 이거
음. 연애를 하게 된다면 얼마나 오래 할까요? 야, 너 그거 아줌마 유튜브에 보내게 올려줄 수 있냐?
어, 네네네.
Thank you.
<laughs> 유튜브 다시.
보내드릴게요.
야, 너네 이거 이거 안 해도 되지?
모자이크?
응.
아,
아줌마
아, 네.
어.
할 줄 몰라. Thank you. 자, 여섯 개 뽑아주세요.
저 그럼 유튜브에 양다리 걸치는 사람 나오는 거예요?
아니야, 사람들이 그냥
<laughs>
양다리 불륜.
재미로 보는 거야, 재미로.
에헤이.
자,
인생은 쾌락뿐이다.
어이구.
아줌마 제자들이 보고서 공부를 하거든.
아,
그래서 반복되는 문제. 이걸로 보자.
너무 진지할 필요가 없다니까.
아, 그래.
<laughs>
썸 타, 썸.
진지할 필요 없어. 컴퓨터야.
반복되는 문제, 연애에 있어서 반복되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여섯 개.
너무 궁금하다.
나도 궁금하다.
사실 네 문제가 뭔지는 알지?
어떻게 알지?
참 좋을 때 나 부럽다. 이천이십오 년 연애운을 보자. 이십육 년 연애운. 여섯 개.
음, 떨린다.
연애를 하게 된다면 얼마나 오래 할까요에, 이야,
외로워 보이는.
저도 불륜 카드 아니에요?
집, 집착이 쩐다. 어.
누가 얘가요?
예, 어, 어.
제가요? 제가요?
헤어져도 그를 거의 놓지 못하는 상황이야 하면서 다 주변에 다른 이성이 많다는 것을 잊지 마시오 이렇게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 상대가요?
너가
상대가 이성이 많은 건가요?
당신 옆에 많아요.
아, 제 옆에 많아요?
이게 일하고 공부하고 무심한 남자인데 똑똑한 남자를 사귀게 되는데
당신 옆에 와.
어이구.
요것들은 꼭 자기 기분이나 그런 그 뭐냐 여러 이성들이 있을 수 있어.
어,
속상해, 똑당해 이러고 있어. 어. 그러면은 얼마나 오래 할까에 우리 애기가 많이 집착을 하게 되면 얘는 슝 하고 떠나버려. 즉 한 이, 삼 개월이야. 이렇게 되면.
어이구.
집착을,
그런다는 얘기는 네가 아주 괜찮고 이기적인 애를 사귄다는 얘기거든.
어.
오,
괜찮아. 걔 버려. 네 옆에 많아.
아. 그럼 이 사람을 오래 사귈 수는 없어요?
없어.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분명히 선배일 거야.
아,
오,
오.
그 선배거나 야망이 빵빵한 애야.
음,
그런 애하고 오래 사귈 순 없지. 그러다 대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되면 조금 진지하던가 네가 직장인이 됐으면 좀 진지하게 연애를 할 수 있거든.
음,
음.
더 일 학년은 금방 채여 선배들한테. 애기처럼 보여.
아, 선배.
그렇지만은 이런 남자도 사귀어봐서 나쁜 새끼들이 있다는 걸 <laughs> 알면 되는 거야. 똑똑하고 나쁜 놈들.
내가 집착을 하는구나.
알겠지? 어. 그래서 옆집 사이다 부인들이 얘기해주고 얘 옛날에 타로 봤으니까 집착한다고 나왔잖니. 그렇게 나왔어. 그렇지만은 사실은 요것도 다 연애하기 위한 공부야. 저 연애를 잘하기 위한. 알았지? 요거 참고로 하세요.
음.
그럼 반복되는 문제 혹시 역시 집착이 나올까?
네.
아, 이게 뭐냐면은 무심하고 바쁜 남자만 사겨.
뭐,
너는. 어.
무심하면 얘한테 안 좋은데.
어.
<laughs>
그니까.
그래서 좀 즐기라고 나와서 얘만 쳐다봐요. 끝까지 쳐다봐요. 나는 잘 되기를 바래요. 근데 너 또 만날 남자 많아요. 이렇게 나왔어.
애들 다 만- 남자가 많네.
그니까 다들,
<laughs>
어, 이 아름다운 이십 세의 대학교 일 학년은 만날 남자가 많아.
근데 한 남자만 봐요. 음, 근데도 한 남자만 봐요?
그게 너가 다 똑똑하고 바쁜 남자만 좋아하는 거야.
<laughs>
스펙을 쌓기에 바쁜.
어이구.
그게 어, 그럴 수 있어.
그게 취향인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너는 무식한 남자 싫어한다는 얘기야.
그럼 그런 남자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무식한 남자
아니, 아니,
무식한 남자?
만나려면?
아니.
그, 아,
똑똑한 남자를 만나려면.
소개팅 많이 해.
아,
어,
어. 이게 지금 감나무 밑에서 아 하고 있으면은 남자가 안 떨어져요. 가가지고 흔들어대고 돌이라도 던져야 돼. 그러면은 호랑이를 만나기 위해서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지.
아, 나 집착.
내가 적극적이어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미팅을 많이 하세요.
오,
알겠지?
음, 네.
응.
<laughs> 많이 해야겠네.
그래, 이천이십 년 연애운을 보자.
과연.
어, 뭐야.
짧게 짧게 썸 타요. 개만 바라봐요.
너 연애운 너무 좋은데 연애를 못해요.
까만색 뭐야?
이렇게 놨네. 자, 여기에서 좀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세요.
까만색 뭐야?
완벽한 사람을 좋아하는구나. 어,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금방 까이거나 아니면은 네가 스스로 포기하지는 않을 것 같은 거.
아니, 아, 주원이랑 펜싱을 샀었는데 그 빠져있지, 이불.
음.
음,
다 빠져있지, 이불.
그래서 아줌마는 전형적인 대학교 일 학년들의 연애들 같아.
아니, 아니, 바닥에 까는 거 빠져있지.
음,
한 거야, 한 거야.
음,
아직 고등학교에서 벗어나면서 신선하면서 막 익혀가면서 미팅도 해보고 바빠가면서 어벙벙하면서 이러는 되게 즐거워 보여.
어, 왜? 주원이 깔고 그리고 주원이랑
음.
어,
이럴 때는 상처가 깊지도 않아.
아, 나 몰라.
음.
그냥 주원이 얘기한 적 없어.
이 학년 정도 돼야 깊은 거요.
아유,
그러니까 많이 많이 만나도록 하세요.
음.
네.
알겠지요? 응?